우리 계속해서 새벽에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심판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것입니다. 진짜 말 안 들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선지자를 엄청 보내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끝까지 안 돌아옵니다. 끝까지 안 돌아오면서 마지막에는 심판을 당하는 그런 일이 지금 계속 예레미야 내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온가족 기도회로 좀 이 말씀을 전하려고 묵상을 하는데 참 이 백성이요, 어디서 많이 본 백성이에요. 누구냐면 제 어릴 <laughs> 때 저도 진짜 어머니 말씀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야, 너는 나중에 커서 뭐 밥이나 먹고 살겠니? 뭐 이런 얘기 하셨다고. 그래서 제가 귀밥을 파면 귀밥에 새겨져 있어요. 그게 밥이나 먹고 살겠냐? 이렇게. <laughs> 진짜 말 안 듣습니다. 근데 우리 집에도 초등학생 한 명 있는데 진짜 말 안 들어요. <laughs> 보면서 야, 어떻게 참 좋은 걸 닮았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안 좋은 걸 닮느냐 이렇게. 그래서 우리 요즘은 잼민이라 그러죠. 잼민이. <laughs> 초등학생을 잼민이. 옛날에는 초딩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친구들은요, 언제나 우리의 어떤 상황과 예상을 뛰어넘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할 때 평소에 초등학생 아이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초등학생에 맞춰서 준비했는데 지금 안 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laughs> 항상 제 생각을 뛰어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영상 하나, 아니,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사진. 예, 아이들이 시험 문제인데, 예, 비가 많이 와서 피해를 당한 수재민에게 어떤 위로의 말을 할지 좋을지 써보십시오. 재민아, 힘들겠지만 희망을 가져. 땡이죠. 예, 땡. 예. 이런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정신세계를 가진 친구들. 두 번째 또 있습니다. 할머니에게 드릴 생신 카드를 그려봅시다. 삼성카드. 예. 놀라운 아이들이죠. 예. 세 번째, 얘들이 이제 10살이 되면 이상해지기 시작해요. 예. 상태 많이 안 좋죠. 예, 상태 안 좋고 아주 지금 상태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얘들이 좀 더 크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 놀라운 아이들이죠. 그러면 제가 어릴 때 초딩들, 제가 어릴 때, 제 초딩 때는 아이들이 괜찮았느냐? 상태 다 안 좋았어요. 마지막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하고 놀았죠. 우리 다 이렇게 하고 놀았어요. 그렇죠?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예, 그래, 이거 걸려가지고 뭐 죽도록 터지고 그랬잖아요. 예, 우린 땅을 안 밟고 놀았잖아요. 항상 하늘에 속해 있기 때문에 걸려가지고 엄청 두드려 맞고. 예. 이렇게 계속 하다가 결국 어떻게 돼요? 다쳐요. 예, 다친단 말이에요. 근데 어머니가, 어른들이 끊임없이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하지 말라는. 근데 그 하지 말라는 그 짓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됩니까? 다치는 거예요. 다치고 후회하고, 그리고 뭐 얼굴에 흉터 자국 같은 거 하나씩 다 있지 않습니까? 그게 후회하고. 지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끊임없이 계속 이렇게 하면 심판 당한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씀을 하시는데도 끝까지 안 돌아오다가 이제는 심판이 선언이 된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 선언이, 심판이 선언이 됩니다. 첫 번째는 죽음, 죽음이에요. 죽음. 우리 2절 보니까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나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도망갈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죽을 때는 죽음으로 나가고, 첫 번째 동서남북 중에 한 가지가 죽음. 두 번째가 칼을 받을 때는 칼로 나가고, 이것도 안 좋은 거죠. 죽음도 안 좋은 거고 칼도 안 좋은 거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기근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기근도 안 좋은 거죠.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포로가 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가라. 동서남북 어디로 가도 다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카레 맛 똥이냐, 똥맛 카레냐. 요거예요. <laughs> 뭐 드시겠습니까? 카레 맛 똥, 똥맛 카레. 예. 둘 다 뭘 먹어도 먹기 싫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어디를 가도 심판이다. 그런 것입니다. 이거 보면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중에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회개하는 것도요, 때가 있어요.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근데 그때 회개하지 못하고 그때 돌이키지 못하면 그 때가 지나면 다시 회개할 수 없어요. 오늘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이 됐어요. 그래서 1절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약에서 하나님이 제일 언약적으로 사랑한 사람이 모세와 사무엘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와도 내 마음은 돌이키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실 때가 있어요. 우리 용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때 해야 됩니다. 그때 해야 돼요. 그때 못하면 보통 언제 하냐면 죽기 직전에 해요. 저는 목사기 때문에 성도의 죽음을 많이 봅니다. 보면 항상 자녀와의 깊은 대화 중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그때 내가 너에게 이렇게 말한 거, 이렇게 행한 것이, 행동했던 것이 내 욕심이 아니었다, 오해였다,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신단 말이에요. 그 왜 마지막에 합니까? 왜 생애 마지막에 해요? 물론 생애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는 것도 축복이에요. 그 이야기 못하고 이별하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잘못했을 때, 회개할 시간이 있을 때, 건강할 때, 그때 회개하고 용서하고 더 사랑하면 하나님 훨씬 더 축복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하나님이 항상 회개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주세요. 그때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때 사랑한다고 표현하십시오. 오늘 가정이 모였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이 지금까지 부모는 자녀에게 항상 잔소리만 하죠. 그리고 자녀도 부모에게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항상 자기 마음과 다른 말로 부모를 대하잖아요. 항상 막 강하게 이야기한다든지, 아니면 엄마는 뭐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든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이런 시간에 서로 좀 사랑하고 축복하고 또 잘못한 것이 있으면 미안하다, 용서해달라, 이렇게 해서 좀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됐으니까 어떤 심판을 당하느냐, 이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 이게 읽어보면 끔찍해요. 어떤 심판을 당하느냐가 이제 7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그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자식들을 다 치신다는 거예요. 자식들을 치고, 그 다음에 8절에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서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자들을 다 전쟁 가운데 죽이셔서 그 땅에 남편을 잃은 여인이 모래알같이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또 어떤 얘기를 합니까? 9절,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할 것이다. 과부가 너무 많아져서 남편을 잃은 사람이 많은데 그 중에 자녀들도 죽는 거예요. 그럼 이 여성이 어떻게 삽니까? 못 살죠. 근데 가장 고통을 당하는 사람 누구예요? 자녀를 많이 낳은 여인들. 많이 죽었기 때문에 많이 낳은 일곱을 낳은 여인이 너무 고통이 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너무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보면서 우리가 두려워한다, 이것은 1차적인 것이고요. 자기의 백성이 심판당할 때 가장 가슴 아프고 고통당하는 사람 누굴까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 이걸 생각하면 알 수 있습니다. 자녀가 다쳐서 수술을 할 때 자녀가 아플까요? 부모가 아플까요? 이건 이제 세대에 따라서 답이 틀려져요. 결혼 안 하고 자녀 안 낳아본 청년들이나 아이들은 내가 더 아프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녀를 낳아본 부모는 열이면 열 전부 다 누가 아프다 그래요? 부모가 아프다 그래요. 여러분들 잘 공감이 안 가는 지금 표정이신데, 예, 아니죠. 부모가 훨씬 진짜 아파요. 부모가 훨씬 아파요. 예전에 어떤 아이가 좀 다쳐가지고 병원에서 이렇게 뭐 얼굴을 다쳐서 꼬매야 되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얼굴은 이게 그 마취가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마취를 할 수 없어서 응급실에서 이제 의사가 그 아이를 딱 붙잡고 이렇게 막 얼굴을 꼬매는데 그 아이는 뭐 죽는다 그러죠. 죽는다고 하는데 부모가 이제 그걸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그 부모의 말이, 야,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아이 얼굴을 이렇게 생사를 꼬매는데 부모가 진짜 아픈 거예요. 부모가. 하나님의 백성이 심판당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당할 때 누가 가장 아파할까요? 하나님이 가장 아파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 성경을 더 깊이, 깊이 있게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심판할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가지고 철퇴를 막 휘둘면서 죽어라 죽어라 이러고 때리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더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굴 주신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견딜 수 없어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으로 부르신 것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하게 만들고 세우기 위해서 가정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이 무너지고 깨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안 좋은 말을 하고 폭언을 하고 폭력이 있을 때 누가 아파할까요? 하나님이 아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으로 삼아서 좀 다시 한번 세워지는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축복하십시오. 가족을 향해서 좀 축복하세요. 부모는 자녀를 향해서, 이게 부모의 마음은 그렇지 않거든요. 아이가 잘 되라고 하는 말인데 알아요, 부모도. 내가 너무 아이에게 그동안에 스트레스 받는 말만 한다. 정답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이도 정답을 알고 있어요. 근데 부모는 이게 막 애가 타서 얘기하는 건데 아이는 그 정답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자녀도 부모를 대할 때 그렇지 않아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이상하게 내 마음과 다른 이야기가 나온다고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 좀 축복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부르시고 만드셨을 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의 샤워, 이런 말 아십니까? 축복의 샤워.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을 막 부어주셨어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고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부르셨는데 우리가 어느 순간 세상 가운데 너무 심한 경쟁을 가지고 살아가고 세상 가운데 이기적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축복 밖에서 나 혼자서 죽으라고 노력하고 이렇게 사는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축복합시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때 자녀들이 다 같이 왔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자녀가 같이 온 사람들이 있다면 손을 잡고 정말 축복하세요. 1분이라도 좋고 30초라도 좋습니다. 이게 참 말이 나오지 않지만 한번 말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쉬워요. 그래서 축복하시고 부모도 자녀도 부모에게 축복하십시오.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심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왔잖아요. 자기 아들이 우리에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셨고 우리도 그 축복 안에서 남을 축복할 수 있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강점이에요. 놀라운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특권이 무엇이냐면 가정을 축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웃을 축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을 축복하는 능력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요. 오늘 이 축복을 가지고 자녀들을 좀 축복하시고 자녀들은 부모를 축복하시고, 그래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심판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좀 정말 축복된 가정으로, 하나님이 세우고자 했던 그 가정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신실한 주의 가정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이 시간 좀 손을 잡고 기도할까요? 우리 자녀들과 그리고 부모의 손을 좀 잡고 기도할 텐데, 첫 번째는 하나님 이 시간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생각났던 죄악들 있죠. 자녀에게 했던 말들, 폭언들, 예전에 했던 무의식 속에 있었던 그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상처들, 그런 것들을 조금 교류하십시오. 나누십시오. 용서하십시오. 어쩔 수 없었다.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회복되는 가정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회복되었다면 서로를 축복하십시오. 서로를 축복하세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우리 살 수 있는데 그 축복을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 이 시간 부어주십시오. 우리 부모에게도 하나님 축복을 부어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자유롭게 기도하신 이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